어제 밥을 했어요. 어제 밥 해가지고 어제 이렇게 누룽지에 남겨놨어요. 일 인용 누룽지. 아, 꼭 밥을 얹혀놓으면 여기도 누룽지, 여기도 누룽지를 해놨어요. 누룽지 밥을 해먹을 생각입니다. 꼭 하면은 두 개가 남겨져. 아니 어제 축구가, 아 진짜 열받아가지고 왜 그러는 거야 축구가 도대체. 응? 아, 축구보다 아주 열받습니다. 어? 축구보다 열받고 이거 하나 먹어야지. 그래갖고 어제 원래 그 쌀을 씻어놓고 갔어요. 밥하려고. 그래갖고 축구 보고 바로 집에 와갖고 밥했어요. 어제 밥하고 쌀을 봐야겠네. 오, 아직 한 번 더 해먹을 게 있구나. 그래갖고 말까지 못 견디겠는데? 아, 어쨌든 어제 아, 축구 보고 열받았다는. 아니 골뱅이가 노브랜드에서 나 유동 골뱅이 살라고 했는데 동원 골뱅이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동원 골뱅이가 보니까 어, 유동 골뱅이는 커가지고 잘라야 되는데 동원 골뱅이는 자를 필요는 없더라고요. 그냥 막 그냥 넣어가지고 오이 넣고 양파 넣고 막 무쳤어요. 고추장에다가 고추장, 고춧가루, 뭐 설탕 넣고 뭐 식초 넣고 막 그래갖고 마늘 넣고 그래갖고 무쳤더니 맛있었어요. 근데 뭐야, 축구가 개떡 같았어. 코로 먹는지 입으로 먹는지 잘 모르겠어요. 어제 축구, 어제 축구 하여튼 어, 지지부진했잖아. 일 대 일이었나? 전번에도 비기고 이번에도 비기고. 아, 오늘 가만있어. 커피 마셔야 되겠다. 커피를 아, 이병의 라스트 다 쏟아부어. 아이고, 왜 이렇게 안 나와 맛이? 둥그래서 그런가? 음, 그래서 이거 버려야 돼. 상표를 떼어서 버려야지. 어, 잘 떨어진다. 잘 떨어지게 만들었구나. 어, 예전에는 뭐, 뭐 이렇게 세게 만들어갖고 떨어지지도 않고. 오! 잘 떨어지네. 아주 잘 떨어지네. 이 병은 그냥 버리면 되겠다. 이런 거 놔두면 놔두면 아주 더 지저분해. 뭐가 자꾸 쌓여. 쌓여서 안 돼. 그냥 누룽지밥. 어제 사과도, 어제 골뱅이에 사과도, 사과도 넣었어요. 사과도 넣고, 어, 이거 버릴 그릇이 없나? 어, 어, 알았어. 비누 하나 있어야겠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건 무슨 비누야, 이거는? 아, 여기다가 음식물 쓰레기 좀 버려야겠다. 아니, 그래갖고 어제 골뱅이는 맛있어. 간만에 먹으니까 맛있었어요. 그 양념 맛이지. 뭐 오이 두 개 다 넣고, 뭐 사과 넣고, 어, 양파 넣고, 그것만 하면 되지 뭐. 그래서 어제 국수 삶아, 국수 삶아가지고 참기름에 묻혀놔야지 안 부는데 그 생각을 또 깜빡 잊어버린 거예요. 하여튼 내가 뭐 안 잊어버린 게 뭐가 있겠어. 어? 안 잊어버리는 게. 잊어버렸다는. 그래서 어제도 밥을, 어제 밥 몇 개 했나? 밥을 몇 개 했나 한번 볼까요? 밥을? 그렇게 많이 하진 않았네. 하나, 둘, 셋, 넷, 사, 사, 십육, 열여덟. 어, 열여덟 개 했네요, 밥을. 밥을 열여덟 개 했습니다. 열여덟 개. 어, 열여덟 개밖에 안 했어. 이렇게 많이 남아있어. 여섯 개나 남아있네, 밥공기가. 어, 밥공기가 여섯 개나 남아있어. 네. 하여튼, 어, 오늘, 원래 한 열 시쯤부터 내가 출근 준비하는데, 오늘은 아홉 시 반에 해야 돼. 어. 아, 아, 시원합니다. 아주 시원합니다. 아니, 이불을 바꿔야겠어요. 이불이 더워서 잘 수가 없어. 온도를 더 낮춰야 되나? 한 삼십칠 도로? 삼십팔 도로 돼 있거든요. 삼십칠 도로 낮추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어, 사월 초, 사월 초까지는 저 두꺼운 이불 덮어야겠지? 저 이불을? 어, 더웠어요. 더워갖고 잠을 설쳤어. 더워서 잠을 설쳤어. 더워서. 누룽지를 오늘 가져가야겠다. 누룽지하고. 누룽지랑, 어, 누룽지랑 햄, 뭐야, 김치볶음밥하고 남은 햄. 햄 가져가야겠네. 햄이랑 쪽파김치랑. 나도 쪽파김치 담으려고 쪽파김치 씻어야 되는데 오늘 못 담그겠네. 오늘 일이 있어갖고. 오늘 일찍 나가야 돼요. 아, 진짜. 그 시청일 때문에 일찍 나가야 돼.
아, 뭐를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 가만있어. 어쨌든 축구는 개척 같았다는. 아, 한번 나라도 뒤숭숭한데 말이야. 뭐야? 아휴, 나라가 아주 개떡같이 됐어요. 아주. 아유, 어제 뭐야, 그 벌거벗은 세계사 보는데, 야, 이러다가 우리 저런 미개한 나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막 들고 있어요. 아, 창피한 일이야 진짜. 아, 미개한 나라가 돼가고 있습니다 지금. 세상에 어쩌다 이렇게 됐을까? 가만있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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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밥솥 이거 씻어야겠네. 밥솥 한번 씻어보겠습니다. 밥솥을 넣어놔야지. 이거 뭐야? 아이고 참네. 한 김에 이것도 씻고 이것도 닦고. 뭐 했지 여기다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이거 김치볶음밥 한 거구나. 여기. 아, 그리고 안 씻었네. 김치볶음밥. 아, 내가 어제 했었네. 그 생각을 못했네. 김치볶음밥을 한지를. 아이고 세상에나. 아, 완전 오래. 아이, 잘 씻었다. 아이, 뭐 하느라고 어제 안 씻은 거야? 어쨌든 잘 씻었다는. 밥솥도 닦고. 아, 진짜. 급, 급 할 일이 생겼었어. 어제 이거 양배추 가져갔던 거잖아. 아.
이렇게 씻어. 씻어, 씻어. 아, 씻었습니다. 아주. 아이고, 진짜. 아니, 이거, 이건 뭐, 내가, 아, 뭐, 뭐 하다가 그랬지? 아니, 요즘 이렇게 손님은 더 없어. 나라, 나라가 이렇게 우왕좌왕하니까, 야, 진짜 참, 나라가 망가지는 건 한순간이야, 진짜. 어우, 손님이 더 없어, 요즘은 아주. 하는 게, 하는 일이 쉽지가 않아. 제대로 되는 게 없습니다. 나는, 나도 엉망. 어, 뭐야, <laughs> 뭘 말하는 거야. 그렇다는 거예요. 심란하다는 거야. 장사가 안 돼서 심란해요, 아주. 아주. 어찌, 왜 그러는 거야, 점점 갈수록. 너 뭐야? 음. 아, 어쨌든 뭐, 양말은 안 신어도, 안 신어도 되는 게 아니라, 가만 있어. 어, 저거 이거 더운데? 어, 아홉 시쯤 씻어야 될 것 같은데. 어. 하여튼, 오늘, 오늘 내가, 어, 일찍 나가야 되는 일이 생겼어요. 어, 여기 평택시청에 있는 사람들을 만나야 돼. 내 동생 집 때문에. 그때 만나야 돼갖고, 어제 만, 어제 뭐 열 시쯤 전화 와서 만나줘서 못 만나갖고, 오늘 만나러 가는 길이에요. 어, 거기다 내가 내용증명을 보낸 게 있어갖고, 그게 오늘 뭐 타결이 될런지 잘 모르겠어요. 아, 이거 없어. 한번 커피는 마셔보고, 뭐 이백 몇이었지? 어, 갑자기 뭐 칠십, 아니, 갑자기 백오십 얼마에서, 하, 하, 어?
그래, 이백 몇이었어? 그러면 이백을 하면 되겠네. 이백을 사. 아이고, 이백을, 이백을 넣겠습니다. 시작. 그래갖고 내가 또 하는 이거, 어, 허리 운동. 발끝을 세워. 발끝을 세워서, 아니, 이거, 이거죠. 아, 뒤에 허리에다 힘을 줍니다. 아, 이런 거. 이런 거 합니다. 그래 또, 또, 어, 이걸 또 한번 해봐야지. 그 다음에 이제 팔, 이 왜 이래? 여기, 여기 집이 뭐 넓지 않다 보니까 그냥 팔을 뻗으려도, 아, 내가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이러면 되는데 거기서 꼭 그러고 있어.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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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아침이라 중심을 못 잡고 있습니다. 이게 숫자를 세잖아? 숫자를 세면 빨리 쉬고 싶어지는 거예요. 하나 하자, 하나, 둘, 이랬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하나, 하나 마주하겠습니다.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쉬운 넘어질 뻔했어요. 이게 하루의 루틴이 돼버렸어요. 어, 허리 이게 쫙 강화 운동. 그 다음에 한 발 들고 서기. 그거는 강화 운동도 아니야. 괜히 해보는 거예요. <laughs> 괜히 해보는. 아니, 오늘 날씨가 덥긴 더운 모양이에요. 가만있어. 과자가 있나? 아니, 과자가 있나 모르겠어요. 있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안 했어. 아, 오늘은 아몬드 레이크 좀 가져가야겠다. 우유랑. 아니, 이따 아몬드 레이크를 좀 먹어야겠네. 아니, 이거 아몬드 레이크를 사놓고 안 먹었어요. 이걸 오늘은 우유 있으니까 아침에 아몬드 레이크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직 먹, 먹을지도 않는데. 어, 이게 여기 이, 이 지퍼가 이게 좀 좋아졌네. 응? 지퍼가 좋아지면 뭐해. 대신 이게 아몬드가 많이 없어졌다는. 후레이크만 많은. 오늘, 오늘 아침엔 아몬드 후레이크를 먹겠습니다.
아, 이게 다 먹었어요 벌써. 아주 이게 아주 뜯기 아주 편하게 만들었다는. 이거 이거 버리고 와야 돼. 박스는. 박스를 바로 안 버리면 지저분해져. 바로 버려야 돼요. 아, 저것도 안 가져. 어디 보자. 아이고. 아이고. 아, 이불을 좀, 이불을 좀 갈아야 됩니다. 아이비, 땅콩잼 이렇게 먹고 또, 아니, 또 아몬드 레이크 먹는다고? 약간 격이 안 맞는데? 뭐 할 수 없지 뭐. 아몬드 레이크 먹을 거, 먹을 생각입니다. 이게, 이게, 이게 인슐린 펌프를 다는 사람들은 약간 일시정지를 해놓으면 저혈당일 때 뭐 사탕 같은 거 안 먹어도 돼요. 그리고 뭐 한, 한두 시간 있다가 풀면 되는데 한두 시간 있다 자. 자니까 못 푸는 거야. 아, 그렇다는 거예요. 아, 오늘은 아까 이걸 갖다 넣어놓고 나가봅시다. 오늘은. 나가서 커피랑 과자를 먹으면서, 아유, 커피랑 과자를 먹으면서, 아이고, 한번 몇 시까지 가있어? 지금 몇 시야? 아홉 시가 다 됐는데? 아, 아홉 시가 다 됐네? 아니, 나 그렇게 됐는지 몰랐는데 아홉 시가 다 됐어요. 아, 진짜 뭐야. 아, 시간이. 아, 아 오늘 실리콘 사다가, 아, 음악을 안 틀었다. 이, 저, 저, 저기, 저기, 어, 저기에 국기 개항게 내가 테이프 붙인. 저거 테이프 붙인 자죽이 아주 저기서 나풀나풀거리고 있네. 어? 저기 국기봉 거기에. 아니, 가만히 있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라. 가만히 있어. 여기다 놔야겠다. 여기다가. 여기다 놓겠습니다. 아래다 놓는 게. 가만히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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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한번 보자. 어디 갔어? 어디 보자. 어디를 봅시다.
내 가슴에서 끄집어내 바람 같은 추억 후하고 불면 잊혀져 갈까. 사랑했었다. 아, 내가 웃도리를 안 입고 왔다. 어, 날씨가 덥긴 더운 모양이에요. 그래서 어, 오늘.